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직접 개발한 새로운 제품 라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축구인들을 위해 기본템을 만들었던 에센셜 라인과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알파 라인에 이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라인은 엘리트 라인입니다. 엘리트 라인은 더 좋은 소재를 활용해 엘리트 선수들의 의류 핏을 구현하는 라인입니다. 물론 더 좋은 소재를 사용했지만 가성비만큼은 최대한 유지했습니다. 오늘 공개하는 엘리트 라인에는 롱슬리브 하프집업, 롱팬츠, 그리고 숏팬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 가지 의류 모두 세트로 입을 수 있도록 디자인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동일한 수프라니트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수프라니트 원단은 저희가 원하는 신축성이 나오도록 배합해 만든 원단입니다. 포근한 착용감과 매우 뛰어난 신축성을 가지고 있고 자외선 99% 차단 효과도 있습니다. 원단에는 희미한 곡선 라인들이 있어서 심플하지만 심심하지 않은 느낌을 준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이 원단은 코티티 시험연구원에서 진행하는 유해물질 검사와 세탁 수축률, 보풀, 마찰, 세탁 견뢰도 검사에서 합격했습니다. 먼저 엘리트핏 롱슬리브 하프집업입니다. 몸통과 팔까지 신축성 좋은 원단을 사용해 몸에 착 붙고 쭉쭉 늘어납니다. 어깨는 움직임이 편하도록 나그랑 설계를 선택했고 손목 부분에는 핑거 홀도 있습니다. 핑거 홀은 손가락에 걸지 않았을 때 구멍이 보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목 부분은 하프집업입니다. 덜렁거리지 않는 고정형 지퍼를 사용했고 끝부분에는 지퍼 덮개를 추가했습니다. 가슴과 허리 뒤쪽에는 올댓부츠 로고가 빛을 반사하는 reflective로 새겨져 있고 골드 컬러의 포인트 원단이 목 뒤와 골반 쪽에 있습니다. 다음은 엘리트핏 롱팬츠입니다. 원단은 하프집업과 동일하게 신축성 좋은 수프라 니트입니다. 엘리트 선수들의 핏을 구현했기 때문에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전체적으로 타이트합니다. 타이트하지만 원단의 신축성이 매우 좋기 때문에 움직임이 불편하진 않습니다. 허리밴드는 허리에 닿는 느낌이 쾌적하도록 통풍이 되는 허리밴드를 사용했고 끈은 두 줄입니다. 그리고 고정형 지퍼를 사용한 주머니가 양쪽에 있습니다. 올댓부츠 로고는 오른쪽 주머니 아래에 reflective 로고가 있고 왼쪽 발목에는 템 로고를 부착했습니다. 다음은 엘리트핏 쇼츠입니다. 기본적인 것은 엘리트핏 롱팬츠와 동일합니다. 기장은 무릎 위까지 오도록 익숙한 축구바지의 기장으로 제작했습니다. 이 제품 역시 양옆에는 지퍼 주머니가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올댓부츠 로고가 reflective로 새겨져 있고 양옆에는 골드 컬러 포인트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가격이겠죠. 이번에도 품질 좋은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는 올댓부츠의 기조를 유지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신제품들의 가격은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고급 원단을 사용했지만 최대한 많은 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도록 마진을 줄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구매해 주시는 것이 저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판매는 이 영상 공개와 함께 시작됐습니다. 올댓부츠 스마트 스토어와 자사몰을 통해 구입 가능합니다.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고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기 위해 저희의 마진을 많이 줄인 만큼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시고 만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